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가 사울에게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사도행전 10장 11장에 보면 고넬료 가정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베드로를 보내서 드디어 이방인, 그 전에 에디오피아나 사마리아 사람들도 구원을 받았지만 그것과 차원이 다른, 좀 그냥 속된 표현으로 생 이방인입니다. 완전 이방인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역사를 예루살렘 사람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처음엔 이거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11장에 보시면 3절에 이르되 내가 무할례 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여, 2절에 보면 할례자들이 비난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완전 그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게 아직까지는 받아들여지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 일을 이제 베드로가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먼저 말하냐면은 베드로 사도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무언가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그 환상이 무엇이냐면 보자기 같은 그릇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데 거기 보니까 온갖 부정한 짐승, 유대인이라면은 절대 먹지 않을, 우리는 이해 안 되는 걸 수도 있습니다. 돼지, 개, 이런 것들요. 유대인들은 절대 먹지 않는 그런 것들이 내려와서 하나님께서 먹으라. 근데 베드로가 이런 속되거나 깨끗하지 않은 거 내가 먹은 적이 없습니다. 이 일이 여러분 세 번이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계속 거부하는데 하늘로부터 나온 소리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깨끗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말하지 말아라. 너의 판단으로 저들이 구원받을 자인지 아닌지, 저들이 깨끗한 자인지 부정한 자인지 판단하지 말라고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이 음성을 듣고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따라가 봤더니 정말 이방인인데 경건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 구제와 기도를 기념할 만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만나서 베드로 사도가 복음을 전할 때에 11장 17절에 보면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로 주셨으니 무엇이냐면 성령께서 임하셨다는 겁니다. 이거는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셨다. 그랬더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이 베드로의 이 말이 참 멋있습니다. 내가 누구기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막겠느냐. 지금 비난당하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당당하게 하는 말이 내가 누구건데 이거는 하나님이 하신 말이다. 하신 일이다 라고 말을 하죠. 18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이제 모순적인 표현이 등장합니다. 잠잠하고 영광 돌리다. 세상의 말에 대해서는 잠잠해지고요, 비난하고 비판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가로막는 일에 대해서는 잠잠하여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오히려 목소리를 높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드디어 이방인에게도 이제 전도의 물꼬가 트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온 사건이 안디옥 교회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흐름을 따라서 이제는 이방인의 전도가 가능하도록 나옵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 흩어진 사람들이 이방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믿게 되었다. 세 번째는 이방인의 사도라 불리울 장차 이방인의 사도가 될 바울 사도가 합류하게 됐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흐름이 쭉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19절 보시면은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렀다고 되어 있습니다. 환난 때문에 흩어졌습니다. 더 이상 예루살렘에 있으면 목숨을 부지할 수 없는 겁니다. 아니, 목숨 부지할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면 됩니다. 아, 나 예수 안 믿는다. 나 예수 그런 거 안 믿고 나는 오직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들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만 믿는다 라고 말하면은 그 자리 머물러 있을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을 포기하지 못했던 어떤 사람들이요, 흩어졌습니다. 구브로와 구레네와 구브로, 베니게라고도 되어 있는데 이곳까지도 흩어집니다. 아, 죄송합니다. 베니게와는 다른 구역입니다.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이 구브로는 이 당시에 구리광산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고요. 그러니까 돈이 많은 지역입니다. 안디옥은 여러분 이 당시에 로마가 주요하게 생각하는 4대 도시에 들어갈 정도로요. 굉장히 부유한 지역이었습니다. 이런 지역, 그러니까 사람이 많은 곳까지 갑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환란으로 흩어진 사람들에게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여러분, 환란이 와서 가면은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가야겠습니까? 많은 곳으로 가야겠습니까? 없는 곳으로 가는 게 상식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오히려 베니게는 그 무역으로 유명한 곳이고요. 구브로는 큰 광산이 있는 뭐 사람들 많은 곳이고요. 그리고 안디옥은 이 로마 동편에서 가장 큰 도시입니다. 근데 넓은 지역으로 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흩어지면서 복음 전하려는 겁니다. 환란을 당하고도 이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립니다. 복음이 들어오니까 내 안에 어떤 상황이 나에게 지금 어떤 어려움이 처했는지 정신을 못 차립니다. 좋은 말로요. 그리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상상도 못한 일이 일어납니다. 19절에 보면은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처음에 흩어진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이게 한계가 있습니다. 대상이 정해져 있습니다. 누구죠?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합니다. 아, 흩어졌으면 좀 여러 사람에게 전해야 되는데 이 흩어진 사람들도 그 11장 초반에 나오는 베드로를 비난했던 사람들과 마찬가지인 겁니다. 유대인만 구원 얻을 수 있지. 그래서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 구레네와 구브로 사람들을 사용하셨어요. 이 구브로는 아까 말씀드린 지중해의 섬이고요. 구레네는 아프리카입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와 지중해 사람들, 유대와 상관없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일으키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앞에 11장 초반에 베드로를 비난했던 사람들이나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이나 이 사람들이 그래도 신앙을 지킨 사람들이죠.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계획을 제한했다는 겁니다. 이거는 안 될 거야. 그래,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 맞아. 나도 하나님을 믿고 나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야. 그런데 자신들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막았다는 겁니다. 제한하고 막았습니다. 이방인이라서 안 돼. 아니, 저 사람들은 안 돼. 저 사람들은 구원 얻을 수 없어. 그랬더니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를 제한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중에서 이방인들을 일으킵니다. 이방인들을 일으켜서 안디옥에 이르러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냐면 헬라인이요.
헬라인은 이방인입니다. 이방인들에게도 주 예수를 전파하니 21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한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에 편승했습니다. 그랬더니 나왔던 결과가요, 주의 손이 누구와 함께 하시나요? 제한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에 편승한 사람들에게 함께 나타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님께 돌아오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가끔씩 사역을 하면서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막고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요. 또 반대의 두려움도 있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데 내가 내 욕심대로 끌고 가는 것 아닌가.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일하다가 뭔가 결정해야 될 때 이런 생각이 들면은 정말 크게 두렵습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이제 찬양 기도 인도하면서 딱 50분 될 때 딱 끊었거든요. 사실 준비한 찬양이 두 곡이 더 있었습니다. 그래서 딱 50분에 제가 처음에 50분까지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딱 끝냈습니다. 근데 이제 전사님 한 분이 정리하다가 목사님 칼같이 끊으셨네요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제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그게 두 가지 마음이 들었습니다. 좀 더 할 걸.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약속된 시간이니까. 왜 끊었냐면은 저 그 뒤에 남은 찬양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찬양이거든요. 좀 같이 나누고 싶었는데 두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분들 내일 출근하셔야 된다 라는 생각과, 또 하나는 뭐가 있었냐면은 제 안에 느껴진 게 이만해도 은혜가 충분하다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만약 기도하다가 기도회를 끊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이렇게 분위기가 보이거든요. 앞에서 흐름이 보입니다. 조금 더 하면은 더 뭔가 하나님 역사하실 것 같을 때가 있고요. 아니면 이만하면은 하나님께 주신 오늘의 은혜는 충분하다라고 느낄 때가 있고요. 어제는 약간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근데 칼같이 끊으시네요. 말을 듣고 나니까 잘못했다 라는 생각이, 두려움이 사실 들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은 여러분, 이거는 확실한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결국은 진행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계획하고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든지 구원의 역사에 의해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십니다. 우리가 두려운 건 뭐냐면은 혹시나 하나님은 그 흐름 가운데서 일하시는데 내가 반대하는 자 될까 봐. 그게 두려운 거죠. 어찌됐든 하나님은 일하시는데 그 흐름을 내가 막는 자들 되지 않을까. 혹은 하나님 일하시는데 정말 작은 손인데 이 고사리 같은 손이라도 하나님께 보탬이 되는 자가 되어야 하지 않나. 이 두 가지가 항상 고민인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흐름을 막아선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베드로라는 사람이요. 그 전까지 베드로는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하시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너에게 정말 귀한 것을 깨닫게 하셨다. 너에게 내가 너를 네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네가 묶으면 묶이고 네가 풀면 풀리고 막 엄청난 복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나는 이제 대제사장과 무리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임 당할 거다 했더니요, 베드로가 16장 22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간하여 가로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주님의 일을 반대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돌이키며 이르시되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 전까지는 천국의 권세를 베드로에게 주셨거든요. 근데 갑자기 한순간에 베드로가 무엇이 됐죠? 사단이 되었다는 겁니다. 베드로가 반대하든 말든 예수님은 예수님의 구원의 일을 이루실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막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막으려고 할 때 우리는 무엇이 되고 마냐면 사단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제한하는 거죠. 이방인이라서 안 되고 뭐라서 안 되고 저 사람들은 부정해서 안 되고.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하면은요, 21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오늘 본문에는 부흥과 성숙이 다 나와 있습니다. 21절 주님의 일하시는 흐름에 동참했더니, 그냥 주님이 하시는 일에 이런 표현 좀 그렇지만 숟가락 얹었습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함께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게 됩니다. 그 다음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예루살렘 교회의 소식이 들립니다. 그러자 여러분, 누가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했죠? 구레네와 구브로 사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야, 이방인이 구원을 얻었다더라. 이번엔 베드로가 전한 것도 아니고 이방인이 이방인에게. 좀 믿을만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못 믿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구브로 출신, 바나바는 구브로 출신입니다. 구브로 출신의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냅니다. 가서 봐라. 저 제대로 된 교회인지, 혹시나 제대로 된 교회가 맞다면은 그들을 든든히 세워라. 갔습니다. 23절 22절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바나바가 확인했습니다. 이방인인데 그냥 하나님의 역사나 뭐 복음 전파를 보고 기뻐한 것이 아니고요, 은혜를 보고 기뻐했답니다. 무슨 말입니까? 자격 없는 자들이 하나님께 받았다는 겁니다. 열심히 복음을 전해서 부흥했다. 야, 수고했다. 이 사람들 대단하다가 아니고요, 은혜입니다. 은혜. 자격 없는 자가 뭐 사람들 입장에서 자격 있어 보이는지 없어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결론은 자격 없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것을 보고 기뻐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나바가 이방인과 함께합니다.
나중에 우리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이 안디옥 교회에 베드로가 왔을 때 베드로가 갈라디아 성도들, 이방인 성도들이랑 밥을 먹습니다. 근데 예루살렘으로부터 이 율법주의자들이 찾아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율법주의자들이요. 그걸 듣고 베드로가 도망가거든요. 아, 난 유대인들이랑 같이 밥 안 먹었다. 근데 바나바가 마음이 혹해서 동조합니다. 그러니까 바나바도 이방인들이랑 함께하는 거는 사실은 부담스러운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바나바가 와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을 보고요. 바나바에게도 부담스럽거든요. 아, 이방인들이 어떻게 같이 내가 동고동락하나. 그런데 기쁜 마음으로 함께하며 모든 사람에게 오히려 말합니다. 함께 있자 우리. 오히려 바나바가 먼저 우리 함께 있자. 하나님의 일하심에 바나바가 편승합니다. 그랬더니 나오는 것이 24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여기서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고 착한 사람이 그 전에 집사님에게 표현된 일곱 집사님이요 표현됐던 말인데 이제는 바나바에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충만했다라는 것은 여기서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또다시 부흥이 일어납니다. 이방인의 입을 통해서 이방인에게 전했을 때 많은 무리들이, 또 이제는 유대인이, 구브로 출신이지만 유대인, 레위인입니다. 유대인이 주님의 뜻에 편승했더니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집니다. 성숙의 사건도 곧 나타납니다. 26절 보면은 이제 바나바가 동역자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디옥으로 가서, 다소로 가서 다소에 칩거해 있던, 예루살렘에 있다가 목숨의 위협을 받고 다소에 칩거해 있던 바울을 데리고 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제가 성숙은 고난을 통해서 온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뭐 이 사람 같이 와서 사역하는 게 뭘 그렇게 고난이 있는가? 19절 보시면은 이 안디옥 교회, 이방 교회의 시발점을 봐야 됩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입니다. 애초에 이 사람들이 왜 흩어졌습니까? 바울이 한 거죠. 그 원흉을 지금 바나바가 데리고 온 겁니다. 바나바 입장에서도 부담이었을 거고요. 사울은 정말 복음에 대한 열정이 가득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사울도 이야기 소식을 듣지 않았겠습니까? 바나바랑 같이 다소에 만나서 이야기하면서 또 안디옥으로 가면서, 야, 맞나? 내가 박해에서 도망친 사람들인데 내가 가는 게 맞나? 이런 생각 들지 않았겠습니까? 또 안디옥 사람들 입장에서도 바울이 온다고 할 때요, 야, 저 스데반 죽인 사람 아니냐? 우리가 누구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라는 생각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용서하고 품을 때에, 큰 그림에서는 하나님의 일에 편승한 겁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냐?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게 되고요, 큰 무리가 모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그냥 지들끼리 모이는 사람에서 이제는 뭐라고 표현되냐면 공식적으로 그리스도인, 기독교인이라는 이름이 이방인들에게 처음 쓰였다는 겁니다. 이방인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도 듣지 못했던 그 영광스러운 표현을 처음으로 얻게 되는, 그러니까 이 오늘 읽은 본문 안에서는 부흥과 성장과 성숙이 다 들어 있습니다. 어떻게 시작됐느냐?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일에 편승할 때에, 우리가 볼 땐 아닌 것 같고 하나님의 뜻을 제한하고 싶은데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뜻에 동참합니다. 그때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부흥하는 것도요, 성숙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막아서서 사단 소리를 듣는 사람들이 될지, 하나님의 일은 어찌든 이루어집니다. 근데 내가 막아서서 구원 없이 그냥 그렇게 삶을 보내는 사람이 될지, 아니면은 편승해서 같이 구원을 이루는 자들이 될지, 우리가 날마다 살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그 일하심에 편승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감히 우리가 반기 들지 말게 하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던 상식과 사상과 전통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시는 일 우리가 외면하거나 반대하는 일 없도록 날마다 주의 뜻을 우리 가운데 밝히 알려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우리가 거하든지 떠나든지 사나 죽으나 아버지의 뜻만을 바라보고 아버지의 뜻에 동참하기를 애쓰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겐 지혜가 부족하오니 성령께서 날마다 깨닫게 하시고, 주의 뜻이 발견되면은 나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손해가 있어도 끝까지 주님 하신 일에 동참하는 자들 될 수 있는 굳건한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주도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 성도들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환난을 만나지 말게 하시고, 급한 소식 들려오지 말게 하시고, 먼 길을 가든 가까운 길을 행하든 여호와의 손이 안전하게 보호해 주신 특별한 은혜를 한 주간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아직 남은 이웃 초청 축제를 위해서, 또 어제 또 오신 영혼들을 위해서, 또 아직 또 나오셨던 우리 태신자를 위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생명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내가 성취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은혜로 주어진 것입니다. 이 하루의 삶도, 우리가 이곳까지 나올 수 있었던 걸음도, 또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음도 아버지 내가 성취한 것 아닙니다. 내가 쟁취한